217페이지에 1293번 첫 번째 이론, 최단거리와 최대거리를 하러 갑니다. 그래서 최단은 이렇게 생긴 거 아니겠어? 이렇게 맞지? 가장 작은 삼각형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긴 삼각형 이렇게, 가장 큰 삼각형 이렇게 생긴 거 아니겠어? 맞지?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달라는 거야. 그럼 저걸 구하려면은 뭐 해야 되겠어? 높이와 높이 가지고 해야 되는 거야. 왜? 우리가 알고 있는 이론이 높이에 대해서 알고 있단 말이야. 이 문제 말이야. 한 변의 길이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있어? 원과 직선 사이에 요 한 변의 길이 아는 거 있어? 뭐 없잖아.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저 d-r과 d 플러스 r이 누군지를 봤더니 얘네란 말이야. 아, 그래서 높이로 구하는 거구나. 이 문제는 높이로 구하는 거야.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게 높이를 내가 구할 수 있겠더라고. 높이를 구한 다음에 이 공식을 이용해서 거꾸로 한 변의 길이를 구해준다. 한 변의 길이를 구하고 나면 다시 이 공식을 써서 넓이를 구해준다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이해되겠죠? 1번 했고 대충 그렸고 2번으로 갑니다. 그러면은 d 플러스 r과 d 마이너스 r을 구해서 누구를 구해? 높이의 최대와, 그지? 높이의 최소를 구합니다. 이렇게. 계산 안 해도 되지? 계산해? 필요한 사람 얘기해 빨리. 이래도 얘기 안 할 거거든. 좋아 좋아. 자, 뭐 구하면 돼? D와 R 구하면 되는 거지? D 구하러 갑시다. D는 한글로 설명하면 뭐가 되는 거야? 중심인 0,0으로부터 저 직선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x-y-6은 0까지의 거리. 루트 2분의 0, 0 날리고 루트, 그 절대값 6 하면 이거 약분하면 얼마야? 3 루트 2 됩니까? 되겠지? 반지름 얼마? 반지름 루트 2. 그래서 높이의 최대값이 얼마야? 4 루트 2가 되는 거야. 높이의 최소값이 얼마야? 여기서 여기 뺀 거니까 2 루트 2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 되죠? 자, 3번으로 가서 요 공식을 이용해서 얘를 구해주는 겁니다. 자, 4 루트 2라는 그 높이의 최대값이 있는데 걔가 2분의 루트 3 a일 거야. 그럼 a가 하나 나오겠지? 2 루트 2라는 최소인 높이가 있는데 걔도 2분의 루트 3 a일 거야. 그럼 a가 하나, a가 두 개 이렇게 나오겠지. 그거 가지고 다시 넓이에다 때려 넣으면은 large m과 small m이 튀어나오더라는 거야. 그래서 그 두 개를 빼주면 답이 나오는 거야.